어, 부모는 사실은 아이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아요. 왜냐하면 숙식을 같이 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랑의 눈으로 애를 보는데 얼마나 많은 것들을 관찰을 하는데요.
네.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그 자료나 정보가 갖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통역하고 번역하고 연결하고 해석하는 게 잘 안 되는 거죠.
네.
대기자TV.
안녕하세요. 엄마들의 교육 고민을 대신 물어봐주는 교육대기자티비의 저는 조선에듀 방종임 편집장입니다. 갈수록 아이 키우기 어렵다고들 하고 있죠. 아, 어떻게 하면 아이를 행복하게 육아하고 교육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국민 육아 멘토 분 모시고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소아청소년 정신과 전문의, 네, 오은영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은영입니다.
하고 아, 많은 댓글을 통해서 박사님 모셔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아서 날을 잡고 있었는데 오늘이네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아, 그랬어요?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장기화되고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은 가정의 한계, 비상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체감을 하실 것 같은데 이 센터로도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올 것 같은데 코로나로 인해서 좀 많이 발생하는 뭐 가정 내의 비상신호 뭐가 있을까요?
사실 우리 가족은 가장 가까운 관계이고 한 공간, 집이라는 공간을 같이 사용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가깝고 잘할 것 같지만 또 아주 객관적으로 보면 잘 모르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런데 코로나 위기 이전에는 이런 것들이 살아가면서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피하고 살았어요. 예를 들어 서로 부딪히면 이 부딪히게 되는 갈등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일단 밖으로 나가서 뭐 다른 사람을 만난다든가 아니면 카페에 있다 온다든가 이런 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 가족이라는 한 단위를 중심으로 해서 아주 똘똘 뭉쳐서 아주 가깝게 딱 붙어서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아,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없던 문제가 생겨난 면도 있지만 사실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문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일 차 화살은 코로나를 맞은 거예요. 그러면 이건 못 피했지만 이 차, 삼 차 화살은 피해야 돼요. 그럼 이 차 화살은 뭐냐면 이걸 피하려면 우리가 이런 코로나 위기를 통해서 각자 자기 자신을 조금 더, 더 알아차려 보려고 하고 우리 가족의 관계를 다시 한번 객관적으로 점검해 보려고 하는 시, 그런 시간, 기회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이 차, 삼 차의 화살을 피해 나갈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이걸 안 하면 가족 간의 문제가 생기면 언제나 가족 구성원의 탓을 하지, 여기서 나는 어땠고 나는 왜 이걸 이렇게 힘들어하는가에 자기를 보는 거를 잊어버리게 돼요.
예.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언제나 가까운 가족은 피하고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갈등이 있을 때는 언제나 이 상황에서 내가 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힘들어하지?
어, 네. 네. 어,
나는 유독 이것을 왜 이렇게 견디기 어려워할까? 나는 이런 상황에서 꼭 왜 이런 반응을 할까?
음.
이런 거를 생각해보는 기회를 꼭 가지셔야 돼요.
음, 아이들은 그렇게 자신을 돌아보기가 더 힘들 테니까 부모님은 스스로 반드시 자신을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네. 음. 네, 네. 맞죠. 왜냐하면 부모와 자식, 어른과 아이와의 관계는 인간의 존엄성이라는 면에서는 동등하지만 그렇지만 역할이라는 면에서는 동등하지 않습니다.
예, 예. 다르죠. 예, 예.
부모는 언제나 부모의 위치에서 해야 되는 역할이 있고 부모의 위치에서 해줘야 되는 사랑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것을 해야 해요.
네.
그러자면 갈등이 생겼을 때는 부모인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부모인 내가 한 발 물러서서 내 자신을 볼 줄 알아야지, 아이한테 또 또 또 내가 몇 번을 말해 이렇게 하는 거는 <laughs> 네, 뭐 사실 익숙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바꿔야 되는 면이 있다고 보는 거죠.
음, 음. 익숙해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이제 코로나십구로 집안에 있으면서 힘들기도 하지만 이제 아이와 같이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우리가 이렇게 아이를 보니까 어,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음, 네네. 아이를 제대로 보는. 음, 음.
그리고 이유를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예. 그렇죠.
그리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많은 시간은 원예 선생님이나 학교의 선생님이 감당을 해줬기 때문에 저녁에 잠깐 밥 차려주고 <laughs> 좀 놀다가 씻기고 재웠거든요.
네. 그때만 봤었는데.
근데 아, 너무 긴 시간을 같이 있다 보니까 어 이거 어 내가 못 보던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아이가 실제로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들어하는 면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부모는 자식을 너무 사랑한단 말이에요. 이 사랑은 깊고 따뜻하다고 얘기하는데요.
네. 예.
그리고 진심으로 잘 키우고 싶어해요. 근데 애를 이렇게 봤더니 헉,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모든 부모는 나이와 관계없이, 그리고 자녀의 나이가 어리든 크든 자녀를 키우는 부모는 언제나 두렵고 불안합니다.
예.
왜냐하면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두렵고 불안하거든요.
예. 맞아요.
근데 이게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왜 이러는지, 얘는 왜 그럴까를 탐색하려고 해봐야지, 내 눈앞에 보이는 이 아이의 어떤 여러 가지 문제 상황들을 이것을 내가 그 꼴을 감당해주지 않으면 이걸 내 눈앞에서 빨리 없애고 싶어해요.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내 눈앞에 안 보이면 일단 덜 힘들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하지 말라고만 하는 거지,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있고 이 상황에서 나는 부모로서 얘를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가까지 못 가는 거죠.
아,
언제나 그러니까 울면 울지 마, 애가 던지면 하지 말라고 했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음, 음. 그게 한편으로는 본인이 편하려고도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뭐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 부모님들이 섭섭해 하세요.
부모 입장에서. 네네네.
왜냐하면 아니 박사님 현장 육아는 그렇다고요. 그러면 아 맞아요. 알아요. 정말 이해합니다. 누구보다 이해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완벽하고 이상적인 걸로 가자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도 적어도 알아야 우리가 현실에서는 어쩔 수 없이 또 그래도 그래도 알아야 뒤돌아보고 조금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다음 날은 이 원을 삼백육십 도라고 보면 일 도의 변화라도 갖고 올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요 일 도의 변화가 생겨야 이것이 쌓이면 나중에 시간이 많이 흐르면 다른 것에 도달해 있다고.
어,
다른 곳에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는 쪽에 도달해 있고 아이를 좀 더 더 잘 끌어줄 수 있는 길로 도달해 있는데 이거를 그냥 하지 마.
어,
엄마가 몇 번을 말해. 너 장난감 정리를 안 하면 너 갖다 버린다. 뭐 이렇게 하고 동생하고 싸우면 너네 둘 다 놀지 마로 <laughs> 치워버리고 이렇게 하면 사실 근원적인 문제에 네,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음, 맞아요. 계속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아니, 제가 애청자지만 금쪽같은내새끼를 보면 오은영 매직이라고도 하잖아요.
음. 네, 네. <laughs> 네.
박사님은 그 아이의 문제 행동을 보고 아, 이게 이게 원인이다.
아, 네.
이런 걸 살펴봐야 된다라고 정확히 짚으시는데 엄마는 몰라요.
네. 네. 네.
거기까지 나오기까지. 그래서 고민하다가 나오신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왜 엄마는 모르실까요?
맞습니다. 일반인 부모들이 그 방송에 나온다는 건 굉장한 용기예요.
그럼요.
그러니까 일단 그 용기를 내서 나온 것 자체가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데에 반은 해결이 됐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마음가짐이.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부분을 존중하고 존경합니다.
아,
기본적으로. 야, 이게 부모란 사람들이 이렇게 놀라운, 네, 놀랍고 이렇게 위대한 면을 가지고 있구나.
노력하는구나. 음, 음, 음.
그리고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봐요. 저는 뭐 의과대학생들도 가르쳐보고 제가 의대 교수할 때는 전공의들도 레지던트 과정을 가르쳐보고 그러는데요.
그러셨겠죠.
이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도 부모들이 가르쳐줬을 때 제일 잘 배워요. 그리고 제일 잘해요. 제일 적용을 잘하는 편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이 부모가 갖고 있는 이 놀라운 힘이라는 거는 말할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음.
그리고 일단은 금쪽같은내새끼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일반인 아이들이고 일반인 부모잖아요.
네.
그러니까 근데 물론 어떤 분은 에이 저거 방송에서 그렇게 하라고 했지. 시킨다고 안 해요. 애, 애들이 그 시킨다고 하나?
맞아요. 자기를 공개하는 건데.
그럼요. 그리고 부모들이 그걸 시킨다고 일반인 부모가 합니까?
네.
그래서도 안 되고요. 그거는 정말로 잘 자식을 잘 이해하고 잘 키우고자 하는 부모의 진정성을 가지고 만들어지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정말 그거는 다 그렇습니다.
음, 음, 음.
그런데 어, 부모는 사실은 아이에 대해서 많은 걸 알아요. 왜냐하면 숙식을 같이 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사랑의 눈으로 애를 보는데 얼마나 많은 것들을 관찰을 하는데요.
그렇죠. 예. 네.
데이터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그 자료나 정보가 갖고 있는 진정한 의미를 통역하고 번역하고 연결하고 해석하는 게 잘 안 되는 거죠.
네. 아, 데이터 분석이 안 된다.
네, 왜냐하면 아이가 뭘 던져요?
네.
그러면 던지는 건 수시로 봐요.
예, 예.
그러면 이 던지는 거에 이 문제 행동에 진정한 이유가 있어요. 진정한 의미를 찾아야 되는데 그냥 던지면 어라, 얘 봐라, 야, 너 뭐 하지 말라고 그랬지, 너 혼나?
어,
이렇게만 얘기하지 이 아이가 던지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거기까지 가는 게 어려운 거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아이들이 난 집에 가고 싶어요 엄마.
음,
레스토랑에 자기가 오자고 그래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갑자기 애가 난 집에 가고 싶어, 엄마 빨리 집에 가요 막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어? 네가 오자고 했잖아. 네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너 엄마가 오늘 집에서 맛있는 거 해준다고 그랬는데 네가 오자고 그랬는데 네 입으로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음.
사실은 얘가 왜 집에 가자고 하는지에 대한 그 다음 단계에서의 이 아이의 진정한 이유가 있어요.
이유를.
왜냐하면 아이들은 어른처럼 그냥 있는 그대로 설명을 안 해요.
어,
못 해요. 어리기 때문에. 그러면 이 진정한 숨어져 있는 meaning, 이유, 이거를 찾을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흔히 겉으로 보이는 것만 보려고 하는 특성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예. 음, 그렇죠.
그리고 이게 되게 부모를 불안하게 해요. 왜냐하면 잘 키우고 싶기 때문에 이유를 모르면 두렵거든요.
맞아요.
그럼 이 두려운 걸 빨리 없애고 싶어.
예, 예.
그러니까 애가 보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여러 가지 행동이든 문제 양상을 그만하게 하고 멈추게 하려고만 하지, 이거의 진정한 이유를 찾아 들어가는 그 다음 단계, 양파라고 보면 껍질을 한 단계 더 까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못 가는 거예요.
네. 하고 싶죠. 음.
그래서 금쪽같은 내 새끼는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이 면을 봐야 됩니다. 부모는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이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한 꺼풀씩 벗겨나가야 됩니다를 알려드리는 건데, 레스토랑에 가서 아이가 나 이 집에 가고 싶어 이렇게 한 아이는 뭔가 내리다가 싹 추웠어요.
아,
그러면 일교차 때문에 추우면 아이들이 제가요 체온 때문에 컨디션이 안 좋아져가지고 집에 가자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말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안 하겠죠.
그렇게 말을 안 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왜 그렇게 하는지 진짜 이유를 찾아보려는 그 자세와 태도를 갖춰야 된다고 보는 거죠.
어, 노력. 아, 네네.
근데 그걸 모르면 자꾸 못하게 하기만 하니까 아이는 못하게 하는데 한 번에 말을 안 듣고 두 번에 말을 안 듣고 세 번에 말을 안 들으면 소리 꽥 지르거든요.
네네.
대한민국 국민은 딱 삼, 세 번의 원칙이 어째 이렇게 충실한지.
맞아요.
제가 이 다음번에 쓰는 책은 삼이란 어디서 나온 기원일까? <laughs> 저 정말 그거, 네, 그거 한번 쓰고 싶어요.
<laughs> 백만 부 팔릴 것 같아요. 네.
삼, 세 번 딱 버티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이가 문제 행동을 똑같이 하면 소리 꽥 지른다고요.
음, 음, 음. 네.
그러면 봅시다. 아이들한테 있어서 부모는 생명과 생존의 동아줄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사람들인데요. 그러면 이 소중하고 중요한 사람이 소리를 지르거나 무서운 얼굴 표정을 하면 아이들은 멈춰요. 왜? 사랑을 잃을까 봐.
아,
보호받지 못할까 봐. 그럼 애들이 멈추거든요. 그럼 또 우리가 이걸 착각해.
음, 음. 내 말이 통했구나.
아, 얘가 배웠구나. <laughs> 배웠구나. 근데 사실 애들이 가만히 있는 거는 부모를 존경해서도 아니에요.
어, 어, 어. 네.
그 부모 말이 옳아서도 아니에요. 그냥 무서워서 <laughs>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리고 너무 그 상황이 무서우면 그 감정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건 절대 해결된 게 아니군요.
아, 네. 그럼 잊어버려요. 왜냐면 잊어버려요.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맨날 뒤돌아서면 똑같은 행동 또 하는 거지.
맞아요.
그럼 우리는 점점 더 언성을 높이게 되는 거고, 이게 우리가 아이를 사랑했지만 이렇게 키우는 게 너무 익숙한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 박사님, 이상행동을 아이의 무슨 문제 행동을 봤어.
화내고. 음, 네. 네.
그러면 여러 가지 그 이면을 보기 위해서 가설을 좀 세워가지고 이걸까?
네. 네, 네. 네.
이걸까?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그때 제일 중요한 게요.
네.
물론 이제 연령에 따른 차이가 있지만 아이가 어느 정도 말을 할 줄 아는 아이면 아이한테 물어봐야 돼요.
네. 예. 물어봐야 돼요?
네, 근데 애들, 애들한테 안 물어봐요, 우리가 잘.
애들 대답 안 할 것 같아요.
대답해요, 되게.
해요?
네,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봐보세요.
아, 그렇구나.
아이 속마음이라고 하는데 애들이 나불나불 얘기를 잘해요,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의외로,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 애들이 이렇게 깊은 대화가 되는구나를 보고 깜짝들 놀라세요. 아, 그걸 우리가 대본 써서 줬겠냐고요.
음,
왜냐, 애들 절대로 안 해요.
맞아요.
그거 정말 아이들 자기 마음이거든요.
어, 어,
우리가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지만 지시어를 많이 써요. 물론 상황에 지시어를 써야 될 때가 있어요.
네.
그런데 하루 종일 아이랑 얘기할 때 지시어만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보자마자 너 오늘 이거 문제집 풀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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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몇 장 풀었어? 이렇게 얘기하지. 오늘 뭐 하고 놀았어? 오늘 제일 재밌었던 게 뭐야? 이렇게 안 해요.
안 해요.
엄마는 이게 오늘 제일 재밌었는데 이렇게 말 안 해요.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그 방식이 익숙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아이한테 물어봐야 돼요.
맞아요. 음,
대체로 말을 해요, 애들이요.
네.
너 오늘 여기 오고 싶어 했었잖아.
네.
근데 집에 가자고 할 땐 이유가 있을 거야.
음,
엄마가 또는 아빠가 이유를 알면 너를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거든.
음, 음,
근데 왜 집에 가자고 하는 건데? 그러면 아이가 추워요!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아, 너 좀 추웠구나. 어, 그래.
음,
그럼 이거 좀 입고 있어 볼까? 아니면 차 안에 조금 있어 볼까? 그리고 괜찮은지 보고 그래도 계속 안 좋으면 집으로 가자.
음.
이렇게 말하는 게 가능한데, 그럼 제가 물어보라 그러면 또 어떤 엄마들은 박사님 제가 물어보거든요?
네.
막 이래요.
네.
그럼 제가 시켜요.
네.
해봐요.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왜 그러는데 도대체 너는 왜 그래?
감정이 섞여서.
<laughs> 네, 이 왜와 왜 그러, 왜, <laughs> 왜 그러는데?
어, 너무 다른데?
이거는 다른 거.
천지 차이죠.
도대체 난 이유를 모르겠다. 너 왜 그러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아이들 굉장히 겁먹어요.
예.
그래서 네.
아, 이 포인트도 감정 싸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점점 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핵심을 늘 벗어난 굉장히 소모적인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
네. 아,
이게 우리한테 되게 익숙해요.
네.
그러니까 익숙한 것 중에 좋은 것도 많고요.
네.
익숙한 것 중에는 때로는 이제는 정말 바꿔야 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보고 배우, 배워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부모도 내 부모를 보고 그대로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했는데 어느 순간 답습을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유명한 연구가 있어요.
많이 그러죠.
유명한 연구가 뭐냐면요. 사람이 만 십이 개월부터 만 삼 세 사이에 대개 가장 중요한 양육자가 부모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 또는 중요한 양육자와의 관계에서 형성된 애착.
예.
이 애착 반응이 고정되어서 만 삼 세 이후에 그 이후의 나이에도 이 사람이 중요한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그대로 행동으로 반영되더라.
음.
이 퍼센트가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더라.
아,
그러면 이게 대를 물린다라는 게 딱 맞는 얘기란 말이에요. 네, 이게 굉장히 유명, 유명한 연구예요.
그렇네요.
버클리에서 한 연구인데 굉장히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했던 성인 애착 평가를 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대로 답습한다는 거를 알게 된 거거든요.
어, 어, 네. 음.
그러면 봅시다. 어릴 때 너무너무 무섭게 부모로부터 너무 부모가 무섭게 하고 맨날 막 벌쓰고 체벌하고 손바닥 맞고 그랬어요. 물론 마음으로는 부모가 나 잘 되라고 사랑해서 그런 거 알아요.
음, 음.
알지만 마음으로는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고 무섭고 여전히 부모가 부모는 부모인데 이렇게 가깝지 않고 무서워. 그래서 나는 절대로 내가 자식을 낳으면 그러지 말아야지 그랬지만 그렇게 대하지 않는 방법을 본 바가 없는 거예요.
네.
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런 갈등 상황이 되면 예전에 배웠던 경험했던 방식이 난 닮고 싶지도 않고 하고 싶지도 않아.
그대로.
그래도 쑥 나와요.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맨날 저 같은 전문의가 그거 하지 마세요라는 거를 또 굳이 하겠대.
네.
그럼 저는 아니 전문가들이 그 수많은 연구 결과에서 하지 말라는 걸 왜 굳이 하려고 그러냐고 제가 맨날 그러거든요.
왜
아 이제 그만하세요.
네.
그 그만하고도 잘 키울 수 있어요.
음.
그러면 또 어떤 분은 아, 저항이 심하다니까 저한테 그래요. 박사님 좋게 말하면요 말을 안 들어요. 그래요.
네.
그러면 제가 그래도 또 좋게 말해보세요. 애들은 삼세 번에 좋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맨날 천 번, 만 번을 가르쳐야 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요.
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제일 잘 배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쩌면 그거를 우리가 실생활에서 많이 몸에 안 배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밀고 나갈 힘이 부족한 것 같아요. 공력이 딸리는 거야. 그러니까 조그만 아이가 내가 예상한 대로 안 나오면 금방 예전의 방식으로 회귀하는 거, 돌아가는 거죠.
네.
익숙하니까. 우리는 언제나 부모의 위치에서 줘야 되는 사랑의 형태가 있는 거니까 이 아이를 잘 가르쳐 줘야 되는 거지.
네. 음.
아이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오랜 기간 가르칠 대상이지 싸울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더욱, 더군다나 아이는 싸워서 이길 대상이 아닌데 그거를 이기려고 든다고요.
아니죠.
대기자TV.